얘 때리세요.
그럼 웃으면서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이 대 영.
아, 반 좀 넣어요.
자, 빨리. 자. 어, 걸렸어요. 때리세요.
아, 예.
몇 대 몇이었죠?
이 대 일.
참, 참.
아니, 얘가 때려. 얘가 해야지.
아, 그렇군요.
다시 하세요, 다시.
아, 진짜.
네.
아,
이 대 일. 아, 얘가 이겼잖아요. 자, 이 대 일.
아, 참, 참, 참.
참, 참, 참.
자, 몇 대 몇이야? 삼 대 일.
삼 대 일.
네.
네.
제가 해야죠.
삼 대 이, 삼 대 이.
제가 이겼잖아요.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사 대 삼.
아,
네, 삼.
사 대 삼이에요. 자, 한 점.
참, 참, 참.
반칙.
왜?
왜 누구 같아?
반칙. 사 대 사.
아,
때리세요.
마지막.
네, 한 판입니다.
마지막에
이거 해야 되나, 이 바보야.
알아요. 참, 참, 참.
나 점수를 먹었습니다. 그럼 몇 점 먹었죠? 오 점을 가져갑니다.
오죠.
어, 그러면,
때리고.
때리고.
아, 예.
네, 천천히 계속 때리세요.
예?
천천히 때려, 너무. 빨리. 벌칙.
아, 예.
바보. 자, 그러면 오 점을 가져가서 십팔 점이 되겠습니다.
예.
어,
자, 그네 형님과 이제 저의 또 운명에. 그네 형님이 제 점수를 가지면 동점이에요. 둘이 하면 돼요.
만약에 유신님이 이기면 제가 유신님과 싸워야 되는 거야?
누구, 누구랑 누구랑?
아니죠.
동점, 동점이면 몇 점, 몇 점이에요?
아, 동점. 뭐가요?
제가 나 동점.
제가 십삼 점이니까 육 점이니까 내, 내가 이기면 이기는 거죠.
네.
그네 형님이 이겨도 이기고.
아,
아, 내가 무조건 이겨야 되구만.
아, 그럼 왜 우리가 뭐
근데 이제 만약에 변수가 있어요. 변수가 뭐냐면 제가 기권하면 둘이 싸워야 돼요.
네.
네,
기권하죠
이거야 돼요?
기권.
그냥 어차피.
그냥
와!
자, 그러면
일 대 커피 상품권을 또
역시
자, 이제 기권을 했기 때문에 자, 오 점입니다.
벌어지는
네, 저 제가 내가 상품 타면 그렇잖아.
마지막 영승부.
네. 자, 시작하시죠. 자,
잠깐만.
아,
저거 왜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겼어 근데 아까. 자, 가위바위보.
이거 아,
네, 성공입니다. 가까이 오시고 세게 때려야 됩니다. 대가 벌칙 바로 들어갑니다.
적당히 세게 때려주세요.
네,
예.
예, 너무 세.
원미산에서 공기 좋게 시작.
참, 참, 참.
오, 세게.
대 영.
자, 줘보세요.
왜요?
이게 세기가.
아, 예?
자, 여러분 입, 입 다물어요. 요, 이빨 나가니까. 여기서. 아, 이빨 나간다니까. 이렇게 때리시면, 이렇게 때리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파요. 아, 진짜 오늘 하루 몇 대 맞은 거야.
아, 일 대 영. 알겠습니다. 자,
참, 참, 참.
이 대 영.
이 대 영. 약간 좀 위험해요. 너무 싸야 돼.
아, 예. 아, 예.
자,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자, 좋아요. 좋아요.
참, 참, 참.
자, 잘 피하고 있습니다.
참, 참, 참.
아,
오, 너무 소리가 한 번만 더 하면, 자, 삼 대 영.
알았어. 알았어. 참, 참, 참.
참, 참, 참.
오, 삼 대 일.
근데
어, 아, 약해요, 약간.
어. 아, 약해요? 아, 예.
자, 삼 대 일.
나잖아요.
아, 예.
저잖아요. 아, 저 뭐야, 뭐
아, 예, 예.
아.
내려, 내려, 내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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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미안, 미안, 미안. 또, 또, 내가 까마귀.
예, 참, 참, 참.
삼 대 이. 자, 잠깐만 줘보세요.
아, 예.
자, 세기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정도로. 예, 이 정도로.
아, 너무 맞았어, 오늘. 아, 저기 서로 너무 많이 맞았어요.
삼 대 이. 자, 들어갑니다.
참, 참, 참.
참, 참, 참.
오, 좋아요.
사 대 이.
사 대 삼. 네.
라스트.
참, 참, 참.
아!
아!
아! 아!
아!
마, 자, 맞을 거 맞으시고. 예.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체력장 대결 짠돌이가 아, 카라멜 마키아토 상품권을 받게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상품권은 내년 이맘때 배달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이맘때. 아, 떼먹는 거 아니잖아요. 이, 내년 이맘때.
할렐루야다. 할렐루야다.
<laughs> 내년 이맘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야, 오늘 소감, 우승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원미산까지 왔는데.
아, 여기 유, 옆에 있는 유신 딸로서 얼마나 이렇게 당당스럽고 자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이놈 죽으라! 이놈 새끼 내 딸이 어디가? 네가 왜 내 딸이 바지 벗어? 바지 벗어. 벗어봐! 보여줘봐! 이 자리에서 벗어줘봐.
호적엔 등록이 안 돼 있지만. <laughs>
넌 사망신고해야 돼, 지금 호적이 아니라. 자, 알겠습니다. 바보쓰, 원미산, 오늘 꼴찌가 누구죠?
잠깐, 다섯 개.
네. 그럼 어떻게 올라갈 수 있겠어요? 꼭대기까지 올라가.
또 와요? 또 와요?
예.
예, 아.
예. 자, 꼭대기까지 <laughs> 올라가세요. 자, 그, 그, 자, 두 명의 그 감독님 중에, 피디님 중에 한 분을 모시고 짧게 갔다 와야 돼요.
제가 지명할 수 있다 그러잖아요. 예, 아. 예. 예.
우리가 또 행정부에 가야 되기 때문에.
아, 예, 예, 예. 아, 예.
자, 운명의 순간 쳐다보세요. 자, 어필 한번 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힘들다. 자, 전원책 피디님부터. 네. 날 선택하지 말아달라.
집에 편하게 가기 싫으면은 알아서 해.
협박하면 안 돼요. 자, 신입 피디님.
협박 아니에요.
자, 다음에 안 올 것 같은. 아, 이번에 또 그, 뭐 어떻게 되지?
아. 어.
한 명은 운전을 안 해줄 것 같고, 한 명은 이번에 힘들면 안 올 수도 있어요. 다음에. 그렇죠? 자, 선택을, 자, 눈 감고.
생겼어?
자, 눈 감아, 두 분 눈 감으세요. 뒤돌아 계세요. 자, 하나, 둘, 셋. 전원책 피디님 건강을 위해서. 빠빠빠빠빠빠.
다음에 또 오시라고. 다음에 또 오시라고.
예, 예. 자, 이리 오세요.
예.
자, 엔딩 멘트.
다음에 또 오시라고. 예.
자, 그러면, 예, 가까이 이리 오세요.
예.
자, 벌칙, 벌칙으로 엠씨 먹돌님과 전원책 메인 피디님께서 정상을 아름답게 찍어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원미산에서 함께했던 바보쓰 이제 멘트하면서 바보
으.
수고하셨습니다.